네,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성질, 삼각형 ABC, 삼각형 GBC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하고요. 그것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삼각형 ABC의 중선을 그어서 무게중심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 제목에서는 삼각형이 두 개가 나와서 두 개에 대한 무게중심이라고 다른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무게중심을 찾아서 G라고 써놓으니까 삼각형 GBC가 눈에 들어오시죠. 요 삼각형이에요. 요거 삼각형 GBC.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무게중심 안에 또 무게중심이 있는 건데요. 그럼 이 밑에 있는 파란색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어떻게 그리면 돼요? 그렇죠. 얘도 중선을 그리면 무게중심이 나오겠죠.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무게중심 찾을 때 세 개의 중선이 꼭 만나지 않고 두 개의 중선만 만나도 무게중심이라고 했거든요. 제가 하나만 더 그을게요. 지금 이미 중선은 하나 또 그려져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의 중선만 그려서 요렇게요. 자, 그러면 여기는 삼각형 GBC의 무게중심 제가 G'이요. 보통 G'으로 많이 표시를 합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삼각형 안에 또 무게중심이 생긴 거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의 무게중심이 있는 건데 G는 큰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인 거고 G'은 작은 삼각형 GBC의 무게중심인 거잖아요. 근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무게중심의 성질이요. 중선을 2대 1로 나눈다. 걔는 여전히 똑같습니다. 그냥 단순히 무게중심 그 삼각형 안에 두 개의 무게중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림인 건데요. 네, 전혀 어려운 내용 아니고 그냥 똑같이 그 무게중심은 중선을 2대 1로 나눈다. 그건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그림으로 보통 문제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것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시면요. 자, 유형분석 문제 보시면 다음 그림에서 점 G와 G'은 각각 삼각형 ABC와 삼각형 GBC의 무게중심이다. AD의 길이가 18cm일 때 GG'의 길이를 구하면 했어요. 자, 그림 보시면 G가 무게중심이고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고 그 다음에 G'은 삼각형 GBC의 무게중심이래요. 어쨌든 무게중심은 중선을 2대 1로 나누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그러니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G는 그죠? 이 중선 AD를 2대 1로 나누겠죠. 그죠? 얘가 2대 1로 나눕니다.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건 G, G'이니까 우리는 GD의 길이를 먼저 알아두면 좋겠죠. GD의 길이는 그죠? 18cm를 2대 1로 나눈 것 중에 1에 해당하는 거네요. 그래서 GD의 길이는 18cm를 2대1로 나눈 것 중에 1에 대해 물어본 거니까 그렇죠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? 네, 6cm예요. 그래서 이 길이는 6cm입니다. 자, 그 중에서 G, G'이니까 요만큼의 길이를 또 물어봤어요. 네, 결론은 G, G'의 길이 구하는 게 문제죠. 그러면 얘는 GD에, 얘가 GD가 지금 중선이잖아요. 삼각형 GBC에서 GD가 중선입니다. 근데 G'은 무게중심이니까 G'은 GD를 2대 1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럼 G에서 G'은 그렇죠. 2대 1로 나눈 것 중에 2에 해당하는 거니까 자, G, G'은 6cm를 2대 1로 나눈 것 중에 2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. 네, 이렇게요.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? 그렇죠. 4cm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, 4cm입니다.